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이제 이스탄불에서 삼 일째고요. 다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느라 따로 뭐 비디오를 촬영하진 않았는데 오늘부터 조금씩 이제 밖에서 밥도 먹고 조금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발카이막이랑 어, 메네멘 정도 먹어보려고 여기 되게 유명한 그 카이막지라서 왔어요. 밥 먹으러 가요.
Kaymak bir.
발카이막 나왔어요.
Bizim sen yiyemiyorsun.
먹어보겠습니다.
Çıkmadan ben
Kaymaktan mı?
Bak
Ha,
Tamam işte saat.
Ya da kahveci de şöyle.
Işıkla beraber.
음. 이거, 이건 우리 저희 집에서도 가끔 해서 먹는 건데 보자. 어디가 더 맛있는지. 음. 이건, 이건 Aylos가 한 게 더 맛있고요. <laughs> 아, 발카이막 진짜 너무 맛있어서 빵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유도 있고.
발루스트.
응.
내가 봤을 때 진짜 백종원 아저씨한테는 그, 그 터키 데블렛에서 뭐 상 줘야 될 것 같아.
Bizim sepette ekmek alabilir misin?
그 süt가 한국이랑 완전 달라요.
우유, süt 아니야. <laughs> süt Türkiye.
아, 그 우유가 진짜 한국이랑 완전 달라서 너무 달, 너무 달아.
Ay çoktan beri menemen yemedim.
너무 맛있어. 그 발꿀이랑 같이 먹으면 훨, 진짜 너무 맛있어요.
Hatta yapmadım.
아, 터키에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만 드시고 가셔도 저는 진짜 끝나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저희는 커피 마시러 왔어요. 여기 그 아까 저희 그 있던 발카이막 먹으러 갔던 곳에서는 <laughs> 차이를 마시고 있었는데 어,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와서 차이를 편하게 못 마셨고요. 지금 여기는 커피 마시러 왔는데 여기 호텔이 되게 유명한 곳이고요. 그, 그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페라팔라스타 게제아르스라는 어, 넷플릭스 드라마 있었는데 그거 한국에서도 되게 저 재밌게 봤었거든요. 지금 그 동생이랑 독일에 살고 있는 동생이랑 또 왔는데 거기서 되게 재밌게 잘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겸사겸사 여기 호텔 와서 커피 마시려고 합니다. 페라 호텔이 정말 오래된 호텔이고 엄청 럭셔리한 곳이에요. 그래서 커피도 너무 비싸. 왜 이렇게 비싸?
<laughs> 호텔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지었다고 하고 여기 저기 멀리 샹들리에랑도 엄청 고급스러워요. 하지만 들어오는 길이 자동문이 아니었다. <laughs> 너무 고급스러워서 여기 하룻밤 엄청 비싸겠네. 커피 나왔습니다. 저는 더블 에스프레소 시켰고 아일로시는 Türk kahvesi.
Bazen istiyor o zaman, ağlıyor.
근데 어제도 터키 커피 마셨는데.
네,
<laughs> Afiyet olsun.
Bir takım kusmuklar yaşandı.
O ne, o ne?
Üstümüzü değiştirdik. Köpeğe bak ya,
카라쿄에 왔습니다. 저희 그 여기서 그 생선 음식, 생선 요리랑 치쿄프테랑 그런 그 음식 먹으러 왔고요. 뭐 여기 주변에 보다가 음, 바나 펍 같은 거 있으면 뭐 맥주나 이런 것도 한잔 하려고 왔는데 애기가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터키에선 진짜 흔하게 이렇게 그 터키 국기들을 걸어놔서 너무 보기 좋은데 한국에서도 이렇게 태극기 같은 거 많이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곳에서 뭐 그냥 와인 같은 거 한잔 하고 갈까? 여기 수제 비누랑 그런 것들 파는 곳? 약간 러쉬 같은 곳인가? <laughs> 저런 그 비누 냄새 너무 좋아. 아, Turkish delight는 나중에 저희 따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그 과일들 그냥 바로 갈아서 주는데 엄청 신선하고 맛있어. 아, 맞다. 여기는 <laughs> 그 유명한 백 선생님이 오셨던 갈라타 시미치. 제가 터키에 처음 왔을 때 시밋 먹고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어떻게 빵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지? 막 그런 생각했어요. 와, 네. 네.
Merhaba, kolay gelsin.
음.
Şöyle yapalım, iki paket yapalım biz en iyisi.
여기는 그 유명한 백종원 선생님이 오셨던 시밋 파는 곳이고요. 터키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그냥 무조건 시밋인 것 같아요. 시밋이 제일 깔끔하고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 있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음식 같아요. 내 앞편
사진 찍고 있는데 근데 제가 미크로폰 없어.
아, 아일린, 아일로시 dedi ki 사진 찍고 있는데 지금 미크로폰이 없어가지고 아, 안 들린대.
제가 마이크 없어. Dedi ki Tokyo.
<laughs>
네?
Balık dürüm 먹으러 왔어요. 그, 그 생선 샌드위치? 그렇게 먹을 수 있나? 그래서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 하나만 먹어볼까요? 아, 아 고등어. 아! 한국에서 그 고등어 케밥 뭐 이렇게 부르는 약간 그런 건데, 근데 이거 저희는 케밥처럼 빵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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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는 거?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싸 김밥처럼 이렇게 싸서 먹는 거 먹을 거예요. 근데 여기 고등어의 뼈를 되게 잘 발라주셔서 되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전부 다 너무 비싸졌다. 지금 저희 시킨 게 이백 티엘이라서 어, 이백 티엘이라고 하면 너무 비싸게 느껴지는데 지금 보니까 한 천, 한 칠천칠백 원? 한 일 인분에 칠천칠백 원이니까 그렇게 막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뼈 이렇게 다 발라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뼈를 발라주는 거 생각하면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아, 두룸 왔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그 고등어가 들어있어요. 이거 아, 진짜 맛있겠다. 안에 그냥 그 한국, 한국에서 먹던 그 자반고등어 같은 그런 게 들어있는데 샐러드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 끼로 충분한 것 같아요. 하나 더 먹을까? <laughs> 아, 이거 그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 세 개, 백 선생님이 한 세 개 먹었었나? 진짜 세 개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 예전에 저쪽에 있던 거 공사하고 있어서 여기 왔는데 여기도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지금 그 아까 마이크, <laughs> 마이크 설정이 잘못돼 있어서 여기 먹을 때 소리가 잘 안 들렸을 수도 있는데, 그건 아마 아일로씨가 editing 할 때 뭐 잘 이렇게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약간 그 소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 이거 그 소리가 제대로 안 들어갔으니까 여기 와서 다시 먹어야 되겠네.
음. <laughs> 오케이.
<laughs> 치쿄프테 먹으러 갑니다. 또 먹으러 가요.
네.
어, 하루 종일 먹기만 하려고요. 네, 치쿄프테 먹으러 왔습니다. 보통 치쿄프테는 어, 안에 고기가 안 들어가는데 여기에 거는 어, 안에 고기 넣고 이렇게 각종 재료들이랑 같이 이것도 이렇게 싸서 이렇게 먹는데 정말 맛있어요. 아, 맛있어. 에이, 너무 맛있겠다. 오늘은 그래서 고기가 들어있는 치쿄프테를 먹을 생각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시켰고요. 여기 이게 그 고기 들어가 있는 거, 이거는 고기 들어가 있지 않은 거고 저희는 견과류 넣었고요. 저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저쪽에 있는 여러 종류 있잖아요. 그 중에서 그 골라서 이렇게 직접 안에 뭘 넣을지 어, 선택할 수 있고요. 고기도 이거 고기 주문하는 순간 바로 만들기 시작해서 되게 신선해요. 이 아이란은 약간 새콤하기 때문에 다른 그냥 일반적인 아이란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Seni ben içerim abi.
아, 먼저 아이란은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란은 되게 새콤하고, 근데 저희 그 아이란 이거를 이태원에서도 한번 먹어봤는데 그때 너무 셔서 되게 못 먹을 정도로 셨는데 이거는 맛있어요. 드셔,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캘리포니아 롤처럼 그렇게 <laughs> 하는데 음,
Diğeri acısız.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 음,
Kime geliyor? Kime geliyor? Kime geliyor?
이거는 약간 짭조름하고 맵고 그래서 한국 분들이 진짜 좋아할 맛이야.
Hangisi güzel?
음, 맛있어. 둘 중에 굳이 선택하라고 하면 그 고기 들어있는 게 훨씬 더 맛있고요. 고기 안 들어있는 거는 전혀 맵지가 않고 매운맛이 없어서 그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고기 안 들어있는 거 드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저희 다른 치쿄프테도 하나 시켰는데 이거는 이렇게 약간 미트볼을 오븐에 구운 것 같은 그런 맛인데요. 요거트에 이렇게 찍어서 먹습니다. 엄청 뜨겁고 바삭바삭하고. 음. 여기서는 지금 치쿄프테 구워서 나왔는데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에요. 먹어본 건 처음인데 어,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치쿄프테 맛있어.
Oldu ya. Yaptı yani hemen.
저희는 갈라타 포트에 왔습니다. 저기에 그 유명한 그 예술대학교 있고요. 여기는 잠이 있고, 자미가 있지만 <laughs> 저기로 가면 이제 그 포트 앞에서 원래 여기 그 크루즈들 들어오고 막 그러는데 앞쪽에 다, 앞쪽에 당연히 이제 펍이랑 어, 카페랑 뭐 그런 것들 되게 예쁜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녁에 와서 먹으면 되게 좋은데 오늘은 애기랑 같이 왔기 때문에 어, 지금 저녁에 같이 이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러진 못할 것 같고 나중에 시간 되면, 아, 여기 진짜 이스탄불 걷기만 해도 너무 좋아요. 어, 레픽 아나돌. 어, 여기 그 레픽 아나돌 저분은 어, 한국에서도 그 활동 많이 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뭐, 뭐라고 하지? 이렇게 영상으로 하는 예술가시거든요. 모던 뮤지엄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저기 있나 봐요. 레픽 아나돌 선생님. 저희는 그 갈라타 포트에 왔고요. 아, 여기 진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무조건, 여기 무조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짠. 아까 여기로 유람선 가는 거 봤고, 어? 갈매기 있다. 갈매기에 고등어에 완전 그냥 부산 같네. 저쪽으로 보이는 곳이 유스크달이라고, 어, 여기 이 해협 하나를 사이에 두고 저희는 지금 European side에 와 있고요. 저쪽으로는 Asian side 있어요. 오, 오늘 날씨가 오히려 해가 안 떠서 다니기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여기서 사진 찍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여기는 실제로 그 배가 정박하고 그래서 그런가? 여기로는 가지 말라고 하시네요. Do not cross yellow line. 해. 아, 터키 오시면 느끼실 텐데 여기는 그 개나 고양이나 갈매기까지도 완전 그냥 사람이랑 엄청 친하게 잘 지내는 것 같아요. <laughs> 고양이 같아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 여의도에서 이거 배 탈 때도 갈매기도 막 있었잖아. 여기 유람선들 엄청 많이 다닌다.